앞에서 재화 또는 용역의 공급 시기를 봤죠. 근데 여기에서는 특례 조항이 있어갖고 요것을 따르겠다 이겁니다. 폐업을 했어요. 폐업 전에 공급한 재화 등이 있어요. 근데 공급 시기가 폐업일 이후에 도래하는 경우 폐업일 날로 보겠다 이겁니다. 그래서 폐업일의 공급 시기로 보겠다. 그 다음에 세금계산서는 재화 또는 용역을 공급하고 나서 공급시기 때 공급하게 돼 있어요. 예외적으로 대가의 전부 또는 일부를 받고 동시에 세금계산서를 교부 시 교부하는 때를 공급시기로 보겠다 이겁니다. 이것을 우리 선세금계산서라고 표현합니다. 미리 세금계산서를 발급했다 이겁니다. 이것도 공급시기 특례 조항으로 인정하겠다. 그리고 공급시기가 도래하기 전에 대가를 받지 않고 세금계산서나 영수증을 발급하는 경우에도 재화나 용역의 공급시로 보겠다 이겁니다. 첫 번째, 장기할부 판매. 두 번째, 전력 등 공급 단위를 구획할 수 없는 재화 또는 용역을 계속적으로 공급하는 경우 세금계산서를 발급했을 적에 우리 교부하는 때를 공급시기로 보겠다. 이게 공급시기의 특례가 되는.
구독과 좋아요는 우리에게 큰 힘이 됩니다.